돌돌이 해야지. 돌돌이. 아이 시원해. 아이 시원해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돌돌이 돌돌이. 이마도 슉슉슉슉슉슉슉슉슉. 머리도 돌돌이 돌돌이. 꼬리도 다리도 목, 목, 목. 아 좋아. 어우 시원해. 배도 한번 하고 허리도 한번 하고. 털 빗었으니까 돌돌이에요. 정전기. 다다다다다다다. 아우 시원해. 아우 시원해. 여긴 하지마. 이쪽도 이쪽도. 아 잘하네. 아이 시원해. 아이 목도. 우쭈쭈 우쭈쭈. 됐다. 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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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